고령 대가야 어북실 왔습니다. 핑크뮬리도 많고 사람도 많고 <laughs> 코스모스도 많고 그러네요. 오유, 바람이 많이 붑니다.
엄청 이쁘게 이것도 물레 심어놨네.
오네, 바람 많이 분다. 백일홍 종류 같고 코스모스도 많습니다. 코스모스. 아, 코스모스 밭이 엄청 크네. <laughs> 역광인가? 아니, 됐어요. 하나, 둘. 됐어요.
잡았다 대가리 돌아간다.
됐시요.
안 건들면 되는데 건드려서 그래. <laughs> 아, 너무 웃겨서.
아니야, 저거 더 이쁘겠다. 이쁘겠다고.
찍었다.
다 했나? 한다 소리도 안 하고.
두 번 했는데 됐어.
한다 소리도 안 하고. 돈만 빼나.
두 번 찍었어.
그건 뒤에 너무 빛났다.
어?
앞에 이쁘게 오면 되지 뭐.
아니, 다 들어간다.
그래.
다른 포즈. 됐어. <laughs> 들어가라요, 뭐.
고기가 고기에는 저거가 더
내 찍어줄게.
요 들어가.
선명해 보이는.
그렇지, 그렇지.
수분이라도 좀 바르고 올걸.
언제 찍노? 지금
찍고 있어. 열심히.
됐어.
그래, 걱정하지 마라. 찍고 있다, 열심히.
자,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셋.
아이고, 웃겨.
야, 왜 나오노?
그러다 봐라. 전부 우리가 나이도 괜찮아. 참
코스모스도 많고요.
엄청 많아요. 내년에 또 와야지. 누구랑 올까나? <laughs>
<laughs> 그때 돼봐야 알지. <laughs>
같이 오고 싶네.
누구랑? <laughs> 이러면서.
<laughs> 색다른 사람이랑 저까지, 저 아니 저까지.
허걱. 허걱.
응.
허걱.
너무 좋아요. 저기 저까지라니까. 저 아니 여기서 저 다리를 지나 저기까지라니까.
야, 진짜 많다. 어?
엄청 크다니까.
그러니까 엄청 크잖아, 단지가.
<laughs>
아치, 아치.
<laughs> 자, 우리는 꽃길만 걷습니다. 앞으로. 다 꽃길입니다. 꽃길. 왼쪽 꽃길로 한번 걸어봅시다. 열로. 와, 죽이네. 이름이 특이하지 않나? 그지? 어북실?
아, 일로 가자. 그래, 저 앞으로 가. 이 앞으로 내가 앞으로.
일로, 일로. 예.
저게 노란 거는 해바라기.
해바라기라고?
해바라기. 아니, 작은 해바라기가.
작은 해바라기.
노란 해바라기.
여러 개 올라오는.
야, 완전히 진짜 꽃길이네, 꽃길. 어?
해바라기가 여기 있고, 이거는 금계국이네.
이건 굉장히
여기 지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가야 어북실. 자, 여기 해바라기 밭입니다. 해바라기.
코스모스
강변 전체를 꽃밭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바람이 일로 불어주면 좋겠는데.
걸어갑니다.
나는
나는 내 아이 잘
이거 사진 찍어놔놓기 짝꿍이지.
여기에는 뭐 올려놔야 되는 거야, 이가?
뭐? 이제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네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옛날에는 호박 같은 거.
호박 같은 거 이런 거와 주렁주렁주렁 매달아 놓지 않나?
지금 이거는 그거 아이가 저거.
저런.
저런 거.
어머, 인조다. 인조네.
살았는 거다. 뭘 인조야. 살았어.
그거는 요만한 소만 하나 만든데 그 20년만 생각하는데. 이거 시집동네 앞에 그거는 똑같이 해놓은 시집동네.
야, 다 똑같아 가지고요. 뭐 많이 찍을 게 없어요. <laughs>
저것도 명품대구고. 군데군데 사람들 들어가가 있네.
워낙 넓으니까 사람들 뭐 엄청 많아도 뭐 표시도 안 나겠다.
그래 구석구석 들어가요. 요거는 많이 봤어요. 그래 요거는 옛날에 많이 봤잖아.
구석구석 들어가도 뭐 작품 활동 하시는 분들 많네요. <laughs> 작품 활동 많이 했어요. <laughs> 좀 있으면 사라져요.
왜
<laughs> 그래, 맞지? 너무 꽃길만 걸었어. 그러게. 뭐 다 종류가
그 위로 이렇게 산행을 다 했고.
진짜.
오늘 뭐야 여기 코스모스, 금개국, 해바라기, 백일홍 네 가지밖에.
원래. 핑크뮬리, 국화.
핑크뮬리. 국화 어디 있어?
아침 저쪽 봤잖아요. 아, 여기서?
여기 있어.
아.
국화 있었어? 못 봤시오.
아, 그거는 저쪽 대가야 박물관.
아, 그거는 박물관. 아니, 여기 지금 들판에 말이야. 들판에 어북실.
어북실 여기.
어북실에는 너무 단순합니다. 꽃을 다른 종류를 좀 더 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죠?
이것도 아름답다 와요.
욕심이 과해요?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단순해요.
아니, 그 뭐, 난가 한 가닥 심어놔도 사람 많잖아.
<laughs> 아, 오늘 고령 어북실 왔는데 꽃길이 똑같습니다. 앞에 여기는 해바라기입니다. 여기 핑크뮬리가 있습니다. <laughs> 아, 다 이쁘다. 지금 색깔이 제일 이쁠 때네, 핑크뮬리 색깔이. 어이, 까꿍. 까꿍. 응? 요런 데로 들어가가 찍어도 되지 뭐. 요로 와서 찍으세요, 요로. 오세요, 오세요. 이쪽에 다 이게 공간이 있다. 응? 여 와야 됩니다, 여기. 네. 아, 오늘은 어북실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 행복거리였습니다.